남자 두 명이 딱 온 애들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반쓱 보는데 이제 여자애들이랑 부킹을 하고, 아, 여자애들이랑 이렇게 이 대 이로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어, 쟤네들도 주중부터 열심히 놀고 있구나. 그러고 쓱 봤는데 승원이가 <laughs> 고등학교 때 나 일도 여자 관심 없었잖아. 여자랑 거리도 멀었고. 이제 이제 어떠냐면 대학교 와서 친구들이 여자친구 막 사귀는 거예요. 대학교 일 학년 때 이천 년에. 얘도 너도 이제 이천 년에 대학교 일 학년이 됐잖아. 고등학교 삼 년 다녔으니까. 뭐 그래봤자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게 할 게 없어. 우리는 뭐 미팅, 소개팅 이런 게 다잖아. 그런 거를 이제 몇 번 나가다 보니까 이제 여자랑 좀 얘기를 하면서 자신감이 붙을 무렵에 뭐 머리도 스타일도 좀 바꾸고 옷도 막 입고 입고 하다가 여름방학 때 너도 기억할 거 아니야. 아이러브스쿨이라는 사이트가 엄청 떴었잖아.
아, 그때 어 초딩 중딩.
그때 막 이천 년에 아이러브스쿨이라는 사이트가 엄청 떠서 이천 년 여름에 막 완전 동창회의 붐이었잖아 막. 근데 그래서 초등학교 동창회 나갔는데 나보고 나이트를 가자 그러는 거야. 처음에는 가는 게 좀 싫고 무섭고 그랬는데 그냥 걔네들이 가서 자기들이 알려주겠대. 여기서 노는 법을 막 뭐 부킹하고 이런 것도 따라갔는데 한 두세 번 가다 보니까 오, 이게 또 재밌는 거지. 막 음악도 막 막 하고 그 이천 년 여름방학 때 제가 약간 나이트에 미쳐요. 바람이 들어서 그날은 나이트 갈 생각도 아니었는데 이제 초등학교 애들끼리 강남역에서 만나서 막 압구정으로 놀다가 아직도 기억이 나. 난 기억력이 좋아서 강남역 육 번 출구에 나가면 지금은 없죠. 지금 이제 클럽으로 다 바뀌었고 그때 강남역에 이천 년도에 딱 이천 년도 강남역이 우리나라의 그 유흥의 메카였는데 지금도 뭐 그렇지만 이제 강남역 육 번 출구에 단코라는 나이트가 있었어요. 아, 단코 기억하니? 어.
육 번 출구 하길래 딱 알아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문 나가면 역 바로 옆에 있어요. 그래서 단코가 있고 저쪽에 딥하우스라고 딥하우스가 있었어요. 근데 저는 몰랐죠. 저는 나이트 초보니까. 근데 나이트의 프로인 제 초등학교 친구들이 왈 단코는 여탕이다. 단코는 여자들이 되게 많고 그래서 여자를 만나러 가는 곳이고 딥하우스는 정말 춤을 잘 추는 소위 말하는 약간 춤꾼들. 그러니까 뭐 박진영이라든지 예를 들면 뭐 이런 애들이 가서 가면 거기 가면 정말 남자들이 막 춤추는 춤꾼들이 많다. 그래서 딥하우스는 여자보다는 춤을 좋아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가는 곳이고 단코는 여탕이다. 그래서 우린 단코를 가야 된다. 그래가지고 일생 처음 간 그런 클럽이나 나이트 같은 그런 곳이 단코였는데 그 간 게 유월달, 유월달 여름방학 딱 시작할 무렵. 그래서 칠월, 팔월에 막 가는데 한 팔월쯤이었나? 남자도 한 네다섯 명, 여자도 두세 명 있는데 이제 초등학교 동창 애들은 남자, 여자 같이 막 놀아요. 나이트 가서. 근데 가서 <laughs> 그래서 단코를 그날 갈 생각이 없었는데 가서 가니까 이제 그날은 주말도 아니고 주중이었어요. 몇백 명이 차 있는 공간이 진짜 몇, 한 뭐 삼백 명 있는 공간에 한 삼십 명 있었나? 그러니까 횡하잖아요. 그때도 그냥 우리는 거기서 막 춤추고 막 노래 나오면 막 안무 같은 거 맞춰 춤추고 이런 게 좋아서 그냥 나도 그냥 막 놀고 있었는데 저쪽에서 남자 두 명이 딱 온 애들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반쓱 보는데 이제 여자애들이랑 부킹을 하고, 아, 여자애들이랑 이렇게 이 대 이로 있더라고요. 그래갖고 어, 쟤네들도 주중부터 열심히 놀고 있구나. 그러고 쓱 봤는데 승원이가 <laughs> 승원이랑 너 기억 안 나지?
어? 나였어?
얘는 기억력이 좀 떨어져. 승원이랑 만철이랑 <laughs> 너 어, 둘이랑 둘이랑 여자 둘이랑 이렇게 나이트에서 이렇게 어 우리는 그때 뭐 룸 안 잡았잖아.
어, 그래.
테이블 잡고 단코에서 얘를 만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야 승, 승훈아 여기 만철이도 친했지만 얘랑도 친했으니까 얘네들 깜짝 놀라고.
아, 그랬어?
왜냐면 얘네들도 서준석이 나이트에서 볼 거라고 생각도 못. 단코에서 여자애 둘이랑 있었는데 그게 그 뭐였어? 그때 그날 즉석 부킹한 거였어? 아니면 내가 그게 너무 궁금했는데 그건 못 물어보고 너 여기 왜 있어? 그래갖고 나 놀러 왔지 이러길래 그냥 어색하게 <laughs> 각자 일행이 있으니까 그냥 그래 잘 놀아 이러고. 그래서 야 승헌이도 잘 노는구나. 어, 야 단코에 오고 막 어, 얘를 만나. 아니 그게 이십이 년 전이잖아. 이십일 년 전인데 기억이 나요. 단코 하면 그 내가 처음으로 유흥을 접했던 곳 플러스 이승헌이랑 한만철 만난 <laughs> 기억을 더듬어봐. 그때 여자애들 어떤 애들이었어. 어.
그때 꽤 오래 있었나? 걔네들이 앉아있던.
아니 그때 몰라. 전혀 기억 안 나. 근데 뭐 나이트에서 나랑 오래 있었겠지.
아마 음, 당연히 저기 부킹이겠지.
어. 부킹이야? 아, 아 근데 나는 그래서 쟤네들이 미팅을 하고 같이 왔나.
<laughs>
어.
무슨 미팅을 거기서 해?
어, 그러니까. 아니, 그러니까 미팅을 밖에서 하고 우리 춤추러 갈까?
아,
이러고 올 수도 있으니까. 어. 너도 단코를 많이 왔나 보네.
아니야,
기억하는 거 보면.
아니야. 나도 그때 그게 그때 나도 처음 갔었나 막 그랬을 거야.
어. 어. 아니, 그러니까 얘, 어, 당연히 그럴 수 있지. 어.
나도 이렇게 막 나이트를 좋아하는 그런 거 아니라서.
어. 어. 아니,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뭐 여자랑 놀고 이런 건 좋아할 수 있지만 나이트랑 그렇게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었거든. 깜짝 놀래가지고.
근데 한만철 따라서 아마 갔던 것 같은데 어, 부킹하자고.
어, 그러니까 만철이가 그런 거 좋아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. 아무튼 그래서 한만철이랑 얘를 만났던 곳. 어. 음. 어. <laughs> 그 내가 그 만나고 와서 이제 팍 대격이랑 애들한테 야 승헌이도 잘 놀더라 막 이러면서 막. <laughs> 왜냐면 내가 그때 그 정경학부 애들 사이에서 배정현, 뭐 박병준, 뭐 강동우, 뭐 또 박태경, 뭐 이렇게 석태준 막 이런 애들 막 다 정경학부 이기수 이런 애들 사이에서 내가 나이트 제일 처음 간 애로 되게 어, 그 내가 내가 나이트 막 가자고 막 내가 막 그랬었거든. 어. 승헌이도 여기 왔어 막 이러면서 막 <laughs> 부끄러워하지 마. 승헌이도 왔었어 여기. 승헌이랑 한만철도 오더라 여기. 여기가 그렇게 불법이거나 안 좋은 곳이 아니야 막 이러면서 막, 막 끌고 왔던 기억이 난다. 어. 그때가 좋았지. 아, 근데 그때 진짜 단코는 여자애들이 너무 많았어. 진짜 지금 생각하면 상상도 못해. 어. 그때는 어땠냐면 여자애 막 부킹하잖아요. 말을 못 걸겠어요. 그래서 여자애가 저를 쳐다보는데 이러고서 삼십 초 동안 있다가 뭐 일어나서 나가요. 그러면 막, 하, 막 이러고 있으면 옆에 막 초등 애들이 병신아 이러면서 막 얘기하면 <laughs> 이랬던 시절. 어, 나 그러고 있었어 그때.
아니 너 원래 이거 잘했었잖아 그냥.
아니 아니 근데 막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있을 때 말은 잘했는데 여자랑 말을 못했지. 어, 민망. 그러니까 이쁘고 안 이쁘고를 떠나서 옷을 좀 야하게 입잖아. <laughs> 옆에 앉으면 약간 그런 거지. 뭔가 무서워 약간. 어, 막 그래서 이러고 있으면 여자애가 나를 이렇게 쓱 보다가 쓱 보고 말을 안 걸면 이제 일어서 나가잖아. 아, 막 말해야 되고 막 초등학교 친구들이 막 너는 왜 말을 안 거냐고 막. 어. 클럽이나 나이트에서 과학고에 만나기 쉽지 않거든. <laughs> 같이 가지 않고서야. 같이 가지 않고서야. 근데 진짜 그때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. 이렇게 과학고에를 막 그런 데서 만나는 거 쉽지 않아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
좋아요 부탁드려요.
알림 설정까지.
여러분, 안녕!
안녕!